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여정 외눈 늑대왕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오늘도 여섯 가지의 덱들이 나와있고 기존에 있던 덱들과는 또 다릅니다. 왜냐면은 신화 주문석의 안에 룬이 어떻게 맞춰졌는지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백이십삼 billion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삼 billion을 기록했던 덱 외에 여섯 가지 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있는 덱이 백이십삼 billion이 나왔고요. 제가 생각보다는 그 쳐주는 게 한 네 번 정도를 쳤거든요. 근데 별로 변동성이 크지 않았어요. 원래 하라크라면 변동성이 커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운이 좋아서인지 아니면은 루보미르가 어느 정도 딜을 챙겨줬기 때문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일단 주문석들을 말씀드리면 저는 역시 오늘도 도살자로 쳤어요. 도살자로 쳤음에도 불구하고 백이십삼 billion이 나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균형으로 치면은 조금 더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더 높은 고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어, 따로 전사를 맞춰주기보다는 어, 서포터를 맞춰줄 게 없고 전사와 서포터가 묶여져 있는 듀라의 실현 때 서포터를 마-, 만들어줄 필요가 없을 때, 어, 하라크를 만들어줄 생각이라서 일단은 계속해서 도살자로 칠 것 같아요. 그래서 도살자가 가장 좋아서 친다기보다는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재료를 아껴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플루스토는 맞춰져 있지 않아요. 저기 오른쪽에는 요술이라고 적혀져 있지만 플루스토 안 맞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후긴 같은 경우도 폭발이라고 적혀져 있지만 맞춰져 있지 않은 상태로 친 겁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들 중에서 앞에 있는 카투투카까지 다섯 명의 영웅, 그러니까 루보미르, 하라크, 쌍둥이, 소니아, 카투투카까지는 제대로 맞춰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에 있는 두 명은 맞춰져 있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다면은 쓸만한 것 같아요. 중간에 여기에 신바트 덱도 있어서 신바트 덱도 넣어드릴 수 있었는데 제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주문석이 맞춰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렇게 의미 있는 숫자가 아니더라고요. 한 칠만 정도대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신바트 덱은 과감하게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세 번째에 있는 티스니아 덱은 티스니아의 주문석이 맞춰져 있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딜이 꽤 잘 나왔기 때문에 티스니아 덱을 집어 넣었어요. 계속해서 보면은 티스니아 같은 경우에는 티스니아와 하라크가 쌍, 이렇게 쌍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라크가 먹방을 플루스토 쌍둥이 이렇게 두 명씩 인원수가 많아지게 돼 있는 인원들을 먹고, 그 다음에 카투투카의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티스니아가 본인의 영역으로 들어가 시간을 멈춘 상태로 딜을 넣고 마지막에 잡아먹히는 요런 그림으로 그려지는 고점 덱이 형성되는 원리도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있는 덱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백이십삼 billion을 쳤던 덱이고요. 여기 있죠. 요 덱입니다. 진영적으로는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왼쪽에 균형수를 사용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요걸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네, 요 상태로 이제 딜을 넣는 방식인데 일단 전투 스킵을 한 세 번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해.
백이십일 billion. 균형술 기준으로는 백이십오 billion 정도까지 나와 있는 수치를 확인을 한 상태라서 그 다음 백이십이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해.
한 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변동성이 막 아주 널뛰거나 이러지 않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해.
백이십. 그러니까 아주 널뛰진 않고 백이십에서 제 기준에선 백이십삼 사이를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덱들 참고하셔갖고 클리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화면에 있는 것들 다 영웅들의 조합을 조금이라도 바꿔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것들과, 그다음 아래쪽에 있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가 없는 덱, 그리고 그 중에서도 소니아와 하라크, 나머지는 소니아와 샤키를 이렇게 따로 가져왔으니까 필요하신 영웅들 있으신 것들 체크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